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거룩한 주일 저희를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신 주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을 다시금 깨닫고 그 은혜에 감격하며 드리는 찬양과 예배가 오직 주님만을 높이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지난 한 주간 주님께서 저희의 삶을 인도해 주셨지만 그 길을 온전히 따르지 못했던 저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모든 죄와 허물을 내려놓으며 다시금 주님 안에서 새롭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저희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새 영으로 저희를 채워주옵소서. 주님의 손을 붙잡고 의의 길을 걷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에서 주님의 광채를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흔들림 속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나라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더욱 성장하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위정자들이 주님의 정의를 따라 올바른 길을 걸으며 주님의 뜻을 반영한 정책을 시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게 하시고 사랑과 진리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도구로 사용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이 저희 공동체 안에 가득 차게 하시고 성도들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어 서로를 섬기고 격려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손길이 성도들의 각 가정과 일터에 임하시어 그곳에서도 주님의 평화와 사랑이 넘치게 하옵소서. 오늘의 예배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임재 안에서 새 힘을 얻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 다시금 새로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새 힘을 허락하시고 말씀을 전하는 모든 순간 순간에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저의 모두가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귀한 삶으로 살아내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저희가 새로운 한 주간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세상에 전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